오케이 잉글리쉬 레스거 디센스 아리 시네마 히스 핑크레이지 아티스트 아리 시네마 라스트 스토리 부끄러운 건내 몫이 아니라 네 몫이다. <laughs> 여기는 홍대 한복판. 지금 아리스 금과 그의 제자 비는? 희한한 짓을 하고 있네요. 그게 뭘까요? 아, 지금 그에게 뭔가를 알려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혼자 할수 있는 춤추는 능력, 표현 능력을 기르고 있습니다. 아리스 김은 "저 폴이 자신이라고 생각하고 춤추라" 얘기를 하고 있군요. 그리고, 혼자 자유롭게 춤을 출수 있도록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딴 거는 자유이니까요. 이제 거리로 나갔습니다. You dance, h i me, go there, 저기서 혼자 춤추라고 말하고 오케이. 있군요. 어이가 없어합니다. 그러나 미니 원하는 거잘 알고 있습니다. 미는 아주 당당하게 준비가 되었고 이제 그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You're so crazy. What are you doing now? What are you doing now? What are you doing now? I want something special, please. Okay. It's so good. i t o g o o It's good. It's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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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It's so g o o It's t o o o o g i t good. It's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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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땅 고이 니까요. 무슨 말인지 전화보 알아듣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하철 직원이 뭔가 저지를 하고 있군요. 어쩔 수 없이 나가고 있습니다. 다음 장사로 이동하겠습 And last mission and Starbucks, let's go. Okay. Best mode, okay. Best mode, okay. And what's mean? And it's human, but I can see humor, can see humor. Yeah, yeah, yeah. 지금 아리스 김은 투명인간을 말하고 있습니다 구글 아주 프리데란스하게 구글 번역기에 의존하고 있군요 We are investable men, okay? o k 투명인간은 남 눈치 볼 필요가 없으니까요 Investable y e 마지막 미션을 향해 존가미는 당당하게 걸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리싱과 존 민, 세 명이서 울고 있습니다. 무엇에 그렇게 감동받았고, 싱금을 울렸길래 그랬을까요? <목소리>